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음악하고 있는 방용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는 어, 최근에 약 이 년 만에 새 싱글 앨범을 발매했고요. 네, 그랬습니다. <laughs> 이제 에프원 스포츠에 굉장히 빠졌을 때가 있었는데 제 상황이나 코로나 상황이나 이 모든 게 에프원의 삶을 좀 비유하면은 나랑 어울리겠다는 생각을 해서 만들었던 곡이고, 잠시 멈춰진 삶이라는 경주를 다시 시작해보자, 어, 다시 달려보자, 저의 그런 포부를 담은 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레이스가 어, 내년 앨범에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이랑은 다른 스타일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선곡의 싱글이라기보다는 어, 레이스는 그냥 레이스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속돼 있던 회사를 나오고 나서 어, 입대 전까지는 계속 이제 혼자서 활동을 했었는데 그 시간에 에이앤알이나 컨텐츠 플래닝이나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을 공부를 좀 하면서 혼자 활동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전이랑 다른 거 없긴 한데 그냥 회사를 설립하고 나서 똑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난번에는 혼자서 했다면 지금은 회사가 있는 거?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작업실에 굉장히 오랜 시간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스피커, 좋은 음질에 정말 큰 소리로 많이 듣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혼자 있을 때는 제 집에 이제 아날로그 사운드의 엘-, 턴테이블이 있는데 그런 아날로그 사운드에 어, 조용한 재즈 음악 같은 걸 듣는 걸 제일 즐겨하고 좋아하고 엘피 들으면서 그냥 와인 먹는 게 저의 소소한 즐거움입니다. 저랑 너무 안 어울려서 좋아요. <laughs> 네, 지금 이제 겨울이니까 여행이란 곡이 겨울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노래고 또 겨울에 만들었던 노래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여행 노래 너무 좋은데 제 생각보다 많이 안 알려진 것 같아서 흥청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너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너를 말이 잘 원해. 에, 너를 억압하는 것들에게 당당히 네 자신을 지켜. Just go with it, yeah.
어, 그 친구들을, 저스트비 친구들을 어, 처음 본 게 어, 연습생 때 봤는데 너무 이미 데뷔한 친구들처럼 너무 잘해서 이 친구들 데뷔 앨범을 내가 꼭 만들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정도로 너무 저스트비 친구들은 잘하는 친구들이었고 지금보다 더 잘 될 친구들이라고 생각해서 같이 어, 앨범을 작업하게 된 것 같고, 뭐 제 생각처럼 데뷔 앨범인데도 뭐 레코딩부터 시작해서 다들 너무 잘해서 어, 너무 잘 될 것 같은 아이돌 그룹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전적인 이야기를 어, 자연스럽게 글로 풀어낸 그냥 에세이인 것 같고요. 제가 글솜씨가 화려하거나 <laughs> 잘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무덤덤이 제 이야기를 써낸 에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외에 뭐 더 제가 포장할 수 있는 말이 없습니다.
자랑 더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자랑이요? 품절이라 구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네, 뭐 그런 제가 책 읽는 것도 좋아하고 책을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본 건 처음이었어서 너무 즐거웠던 작업이었고, 기회가 된다면 어, 다른 류의 책도 어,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며 살고 있습니다. Something to Talk About이라는 음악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었고요. 어, 주인공은 물론 저고요. <laughs> 어, 촬영을 한 약 일 년 정도 했던 것 같고, 제 삶이나 일상이나 정규 앨범을 만드는 작업 과정이나 네, 이런 것들을 담은 다큐멘터리고, 어, 저는 해외 다큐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너무 음악 다큐가 없는 거 아닌가가 최초의 시발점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걸 계기로 어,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도 출품을 해서 상영도 됐었고, 저는 그런 작품을 하나 제작자로서 만들었다는 거에 굉장히 뜻깊은 의의를 가지고 항상 살고 있습니다. 책은 어떻게 보면 인간 방용국에 대해 좀 다룬 점이 있고요. 제작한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는 인간 방용국도 있지만 어, 한국에서 음악하는 이십, 삼십 대 청년을 대표하는 방용국이라는 인물을 좀 포커스를 맞춘 거라서 어, 음악적인 얘기가 좀 더 많은 것 같고, 책에는 그냥 제 삶에 대해 좀 더 많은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앞으로 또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어요?
너무 많은데, 근데 저는 이제 공부를 제가 정확히 하지 않으면 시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가 됐다면 그림 좀 열심히 그려보고 싶고, 그리고 제 다큐 말고 다른 인물의 다큐도 만들어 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지금 생각나는 건 그 두 개? 그 두 개가 제일 지금 당장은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준비가 된다면.
이천이십이 년을 나를 한 단어로 표현을 하자면?
음, 정진이라고 하고 싶은데 그냥 시작을 준비하는 단계였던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시작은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생각해서 정진하는 자세로 울곡곡 <laughs> 이런 자세로 어, 정진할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쉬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앨범 작업을 계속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지금 열심히 앨범 만들고 있고요. 타이틀곡이 안 나와서 좋겠어요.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마음에 들 때까지 어, 좋은 음악으로 빨리 찾아뵙겠습니다.
스포를 살짝 하자면?
스포요? 음, 가까운 공연장에서 함께 즐기실 때 좋아할 앨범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희 팬분들이라면 어, 이 얘기를 듣고 어, 정말 큰 스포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화이팅! 지난 정규 앨범이랑은 확연히 다른 색깔의 앨범들을 어, 내년에는 많이 내고 싶고, 그게 저의 일차적인 목표기도 하고, 다시 예전에 제가 좋아하던 음악들을 많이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모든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보다 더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가 건강이 우선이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하고 싶으신 일 하나씩은 꼭 하셨으면 좋겠고, 어, 힘들더라도 와인 한 잔씩 하면서 <laughs> 꼭 삶의 스트레스도 푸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아티스트 방용국으로서 제가 해나가는 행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어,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뵐게요. 안녕.